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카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 다운받는 곳 구독자 1000명 이벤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전 지금 투명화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 어디서 있냐고요? 짬맨날! 자, 오늘은 조그매지는 모드를 깔아봤고요. 작아져가지고 아주 귀엽네요. 자, 그러면 일단 제가 모드를 까는 곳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행동팩은 그냥 제가 찾아서 다운받은 곳이고요. 헐, 퀄리티 쩐다. 이런 데도 지나갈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3인칭 풀맨 비디오 1인칭. 자, 오호호. 자, 그러면 설마 이런 구덩이도? 오, 가능해. 똑똑. 이동되는 거야? 이동되는데? 쏙! 쏙! 숨바꼭질 할 때 좋겠다. 자, 일단은 이런 모드들은 아니고요. 그냥 모드를 까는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이걸 통과하면 가는 겁니다. 3, 2, 1, 출발! 첫 번째, 스토어에다가 마크 모드를 쳐주세요. 그리고 검색하시면 첫 번째에 뜨시는 게 있잖아요. 이걸 깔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깔아보도록 할게요. 또 깔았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들어가 보면 찾아보기 모드라고 있습니다. 처음에 하시면 이제 이렇게나 다양한 모드가 있는데요. 자, 새로운 보시면 여기 이렇게나 다양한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드는 거의 다 미국이라서 알려드릴 수 없었고요. 제가 저번에 했던 히어로 스크립트는 인기가 많아서 아직 남아있을 거예요. 제가 깔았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곳에는 정말 다양한 스크립트가 있어서 보스 대전 스크립트 있습니다. 저기 POCKET 히어로가 있죠. 히어로 스크립트인데요. 일단 이런 다양한 모드가 있으며 특히 잘하는 뭐야. 여기서 제가 지금까지 깔았던 모드였습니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맵은 지금 악마 열매가 정확하게는 안 돼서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깔아야지. 자, 이걸 깔고서는 제가 좋아하는 모드를 깔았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업데이트가 돼서 맵을 정해야 돼요. 그러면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29. 제일 최신게 어딨니?
2016년 10월 31일, 11월 2일, 이게 제일 최신이에요. 그러면 설치가 되었습니다. 한번 마인크래프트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인크래프트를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면 일단 쪼매난 모드는 그대로 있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설정에서 전 로그인을 안 한 상태입니다. 여기 아니지. 아마도 여기 이제 적용이 된 거일 거예요. 행동캐 보시면 여기 의자랑 여기 있는 그 두 개가 활성화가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가셔서 아이템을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깔았던 모드를 기억하시고 아이템을 찾으시면, 자, 있네요. 와우, 고퀄이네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탈 수가 있네요. 앉아볼까요? 어떻게 앉아 이거? 오, 여기 있네. 타기. 오, 가. 자, 이거는 제가 방송할 때 딱 좋을 것 같네요. 자, 3인분 전반하고 <laughs> 좀만 하니까 이렇게 되네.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앉을 수가 있겠죠? Wither skeleton. 타기가 안 뜨네요, 얘는. 야생동물, 얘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그러면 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칭 타기, 타기 뜬다. 오, 요것도 타죠. 아, 이게 내려보면 타지네요. 이런 거는 내려보면 타지는 것 같아요. 아닌가? 몰라. 일단은 여러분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구독자 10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 열심히 하는 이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